안녕하세요, 블루아리아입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에피소드 일의 나름 주인공이지만 주인공 대접을 못 받은 캐릭터, 본인의 이름보다 윈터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캐릭터 보리스 진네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리스라는 캐릭터는 에피소드 일 초반에 나온 캐릭터로 여러가지 별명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이솔렌 남친, 루시안 보모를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초창기에는 룬의 아이들 소설에 힘입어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간간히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캐릭터라 할 수 있는데요. 어째서 그런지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은 보리스 캐릭 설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물리복합 대검으로 현재 타입이 되어 있는데요. 뭐 실질적으로 배기는 거의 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점에서 막시민이랑 좀 많이 비교가 되는 캐릭이기도 합니다. 근데 좀 뭔가 막시민이랑 조금 다르긴 하죠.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뭐 아무튼 간에 좀 다른 캐릭터기도 해요. 그리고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터러라는 이명에 맞게 수속성이 이제 메인 속성입니다. 뭐 물론 물리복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속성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 캐릭은 스킬적인 부분 특성상 수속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캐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연계된 캐릭이 란제템들이랑 많이 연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란제랑 보통 연계를 가능한 캐릭터들이 아무래도 이제 마공을 하실 확률들이 높거든요. 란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물리 복합도 있지만은 그래도 좀 대검에 조금 더 의미를 둬야 되는 캐릭이 아닌가, 뭐 그런 점에서 보면은 막시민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스킬 한번 좀 볼게요. 뭐 가-, 마지막 생존자 뭐 이런 것들은 다 패시브 스킬이니까 이런 거는 논외를 하고, 이제, 이제 기본적인 공격 스킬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 스킬창에다가 넣어놨는데요. 이 스킬 위주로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Smash Crush, Inherited는 물리 복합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Frozen Break랑 그 다음에 Inherited는 마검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Inherited는 물복이나 마검이나 둘 다 필요에 따라 좀 사용하는 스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버프 종류를 넣어놨어요. 겨울을 지새는 자, 검의 사제, Stimulant, 반, 그 다음에 스노우 가드까지 해서 총 다섯 개의 버프가 이렇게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뭐 이것저것 스킬이 있는데 거의 안 쓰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내역들을 조금 알아보니까 뭐 이런 스킬들도 거의 안 쓰시고, 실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보리스는 스킬 자체는 좀 단순한 캐릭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경우에 따라서 막 진짜 만 네 개, 다섯 개 스킬도 쓰는 경우들도 많은데, 그런 점에서 비, 비교해 볼 때는 좀 단순한 캐릭터에 가깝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는 특성상 고잡을 할 때는 콤보 사냥을 하는 캐릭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근접 캐릭터들 전형적인 특징이기도 한데 콤보 사냥을 하기 때문에 손목업이 중요합니다. 뭐 이제 삼백십 전까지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요. 이제 삼백십 이후부터는 이 후 delay 고정되는 옵션을 반드시 넣으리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럼 이제 사냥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사냥은 그래도 복귀하신 분들이 좀 위주로 아무래도 좀 관심을 가져가실 만한 내용이니까 머큐럴 케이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캐릭이 그리고 세지 않아가지고 어, 그 위에 단계 사냥을 하지 못하는 이유도 좀 있습니다. 자, 그럼 시-, 사냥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 이 캐릭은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일단 버프를 걸어주고요. 보면은 스노우가드, 범의 사제, Stimulant, 반 이렇게 사용해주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겨울을 지새인 자 같은 경우에는요, 흔히 말하는 보잡할 때 좀 많이 사용하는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좀 폭발적인 데미지를 내야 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 이유가 뭔고 하니 이 스킬 딱 쓰잖아요. 쿨다운이 십 분이에요. 근데 지속시간은 이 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지속시간이 짧은데 쿨다운이 좀 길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필살 스킬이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스킬 차례 같은 경우에는 범위기를 이렇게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 스노우가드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은 지금 막 맞고 있는데 에스피가 막 달고 있죠. 이 캐릭은 이제 에스피를 그러니까 대신 데미지로 바꿔주는 스킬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효율성을 위해서는 좀 장비가 좀 좋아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만큼 수속성이나 이런 다른 부분도 좀 뛰어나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스킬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순서대로, 요 순서대로 쓰겠습니다. 요게 이제 Smash Crusher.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에스피가 다 달면은 이렇게 스노우 가드가 이게 깨져버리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템이 좀 초반에 좀 낮으신 분들은 스노우 가드를 안 쓰시는 것도 한 방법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이 에스피 관리하는 게 생각보다 좀 까다롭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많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Inherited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보면 뭔가 약간 좀 발톱이 좀 휘날리는 그런 스킬 느낌이죠. 물레 복합에서 특히나 이제 좀 고위 컨텐츠로 갈수록 이 스킬을 좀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프리즘 브레이크. 어, 이 프리즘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좀 욕을 많이 먹은 스킬이기도 한데, 예전 프리즘 브레이크랑 이펙트가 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아, 좀, 그러니까 화려는 해졌는데, 좀 근본적인 그런 이펙이나 이런 느낌들을 좀 망치지 않았나 하는 평가가 좀 많았었죠. 뭐 그래도 지금은 나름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돼서 좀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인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대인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디피에스 개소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대인기를 이제 사용할 건데, 사용하기 전에 제가 이걸 말씀드렸죠. 후 delay 고정 S 어빌이 반드시 있으셔야 된다고, 삼백십 이후부터는요. 이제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좀 비교하면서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대인기술 빙격참이 됐든 잔영참이 됐든 스킬 나가는 뭐 그런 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콤보가 연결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목 어비를 후대 고정이 있는 어비로 바꿔주셔야만 이렇게 콤보 사냥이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사냥, 이렇게 어빌이 달려있으면요, 좀 늦어져도 뭐 충분히 콤보 사냥은 문제없이 됩니다. 자, 이제 빙격참도 한번 좀 써볼게요. 확실히 리노베이션 되고 나서부터 전체적으로 좀 보는 게 이펙트가 좀 화려해졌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뭐 이제 사냥은 요 정도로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뭐 좀 더 사용하는 스킬은 있긴 한데, 이제 이 범위 기술도 좀 예시로 들어드리면은 이제 약간 움직이면서 공격할 때는 이 Inherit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을 쓸 때는 이제 스매시 크러쉬나 Frozen Break 이렇게 좀 사용하신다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mastery 이제 간혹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mastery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거 안 보셔도 되고요. 그냥 데미지가 증가되는 걸 위주로 찍으시면 돼요. 뭐 물론 취향차가 좀 경우에 따라서 반영되는 경우들이 있긴 한데, 저도 이게 찍은 거를 보면은 뭐 다 피해량, 공격 관련된 거 이런 스킬들을 위주로 찍습니다. 자, 이제 다시 넘어가서 이제 이 보리스에 대한 이제 마무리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이 캐릭터는 사실 제가 꼭 키우셔라 이렇게 사실 추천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에요. 이 캐릭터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은 대표적인 이유가 딜러인데도 불구하고 디버프가 없어요. 보통 어비스나 아니면은 신조 같은 이런 사냥들 가시다 보면은요, 어, 딜러들이 대부분 디버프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딜로 세면서 디버프도 있는 캐릭터들 선호도들이 높은데, 그에 비해서 보리스 같은 경우에는 순수 딜로만 승부를 본다고 하기에는 그렇다고 해서 데미지가 뭐 월등하게 좋은 캐릭터냐고 물어보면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예외는 있습니다. 어, 템이 월등하게 좋으면은 사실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만회는 되는데, 근데 대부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복귀하시거나 이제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이 주로 제 영상을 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이 보리스라는 캐릭터 제가 추천은 안 드려요. 하지만은 감성적인 부분이 분명히 남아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분명히 하시는 분들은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준비해 봤으니까요. 어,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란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